안녕하세요. 캠핑카 코코넛3 실사용 리뷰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앞서서 저희가 말씀드릴 건 전 전문 유투버가 아니에요. 그냥 애셋 아줌마예요. <laughs> 그래서 전문적인 용어는 하나도 몰라요. 사양도 몰라요. 그런 거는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남편한테 물어보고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코코넛3가 최근에 변화가 많았는데 신형이 나온 걸로 알고 있어요. 근데 저희는 신형보다 구형 레이아웃을 선택했어요. 이유는 나중에 말씀드릴게요. 내부로 들어가 봅니다. 여기 발판이 있고요. 이 발판은 수동으로 꺼내는 거는 많이 보셨죠? 내부로 들어갑니다. 여기는 주방, 여기는 나름 거실, 그리고 그 위에는 벙커 침대가 있어요. 지금 저희가 실제로 사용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짐이 가득 찬 상태예요. 이건 벙커에서 본 내부입니다. 카메라 와이드 기능을 설정하지 않아서 있는 그대로 보이실 거예요. 일단 제가 제일 궁금했던 건 리뷰가 너무 없어서 정보가 너무 없었어요. 구매하기 전에. 제가 제일 궁금했던 거는 이런 수납장 내부 공간이 어느 정도 되는지 그런 게 궁금했거든요. 저희 차에는 지금 수납 공간이 위쪽으로 3개가 있고요. TV 밑으로 하나 있고 끄대 밑으로 하나 있습니다. 그리고 화장실 공간에 윗칸에 하나 있고 아래 칸에 하나 있어요. 을 보여드릴게요. 여기는 문은 하나지만 칸은 2개로 나눠져 있어요. 가벼운 침낭 하나, 저희 아이들이 어리기 때문에 아이들 기저귀, 어른 옷가지, 드라이기, 애들 내복, 수건, 기타 등등 요 정도 들어가고, 반대편은 라면, 기타 등등 먹을거리 조금 넣어놨고요. 얘는 주방용품들, 코펠 세트, 종이컵, 기타 등등. 제가 살림을 잘하는 스타일이 아니기 때문에 막 쌓아둡니다. 다 들어가요. 주방 아래 서랍도 보면 이 높이가 조금 더 높았으면 좋았겠지만 되게 낮게 나와서 높은 물건들은 수납이 되질 않아요. 아래도 대충 때려 넣습니다. 저희는 5인 가족이에요. 물건이 굉장히 많이 있어요. 그래도 부족함 없이 다 나름 채워지고 있답니다. 화장실 위에 있는 수납인데 공간이 굉장히 폭이 좁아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그래서 정말 간단한 용품들밖에 들어가지 않을 것 같아요. 저희는 구입하기 전에 여기에 수건을 넣어서 사용하려고 했는데 그 공간이 안 나오더라고요. 여기는 세면대 밑에 있는 수납인데요. 여긴 더 좁아요. 심지어 모양도 사각형이 아니에요. 그래서 여기는 남편이 변기에 쓰는 무슨 가루를 넣어뒀어요. 근데 여기는 거의 사용 못 하신다고 보시면 돼요. 욕실 청소용품 정도? 다시 수납함으로 돌아와서 제가 정말 궁금했던 거는 사용하기 전에 이 안에 공간이 어느 정도 크기가 되는지 아무도 알려주지 않아서 전 그게 너무 궁금했어요. 짐을 어느 정도 넣을 수 있는지 궁금했거든요. 제가 한번 알려드릴게요. 보시면 폭이 한 20 정확히 알려드려야 되니까 1cm 정도 나옵니다. 높이는 제일 높은 쪽 기준으로 한 30cm 정도, 폭은 한 71cm 정도? 제가 혼자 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줄자 들고 핸드폰 들고 쉽지 않아서 모든 칸을 재드릴 순 없어요. 궁금하시면 따로 댓글로 주시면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저희가 코코넛3를 계약하면서 저희가 개인적으로 몇 가지 특별 오더를 <laughs> 넣은 것들이 있어요. 그 중에 몇 가지를 소개시켜 드리려고 하는데, 첫 번째, 이 무드등이에요. 보이시나요? 캠핑카가 업무용 차량이던 시절에는 침실 공간과 이 업무용 공간을 나눠야 해서 저 무드등 쪽으로 칸막이가 있었어요. 검색해 보시면 사진도 많이 나올 거예요. 그 칸막이가 이제 필요 없게 되면서 저기에 있던 무드등을 설치를 안 하신다고 하시더라고요. 근데 저희가 사진을 봤을 때 저 무드등은 꼭 있어야 한다. 저 노란색, 저 불빛 꼭 필요합니다. 말씀드리니 추가로 해주시긴 하셨어요. 무드등을 달지 않으셔도 제가 알기로는 저 무드등 위치에 몰딩이 들어가요. 아무래도 통 FRP 그 접합 부분이라고 해야 되나요? 아무튼 바닥에 이렇게 경계 공간에 몰딩이 들어가는 것처럼 저 부분에도 몰딩이 들어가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그냥 두는 것보다 저렇게 무드등을 설치하는 것이 좀 더 미관상 좋기도 하고 저의 추천템입니다. 남편도 아주 만족하고 있어요. 일단 첫 번째로 지금은 낮인데 밤에 사용하게 되면 굉장히 분위기가 있어요. 그리고 저 두 개만 켜놔도 굉장히 실내가 밝아요. 코코넛은 화이트 인테리어이기 때문에 지금도 보시면은 바깥의 풍경이 천장, 벽 다 비쳐요.
그 정도로 이제 반사가 잘 되기 때문에 저 등 두 개만 켜놔도 안에가 엄청 밝아요. 저는 그래서 이 가운데 메인 등, 하얀색 등 제가 한번 켜볼까요? 너무 싫어요. <laughs> 요거 절대 켜고 생활하지 않습니다. 밤에 딱 요거, 그 다음 주방등 요 정도만 딱 켜고 살아요. 요렇게만 해도 엄청 밝아요. 이거는 꼭 하세요. 꼭, 꼭, 꼭 추천 꾹! 두 번째, TV예요. 코코넛 기본 모델은 검은색 프레임에 제조사는 잘 모르겠지만 무슨 TV가 들어가더라고요. 근데 저희는 코코넛이 전체적으로 인테리어가 화이트이기 때문에 화이트 프레임 TV를 원했어요. 근데 또 마침 LG에서 이런 TV가 있다는 걸 알게 됐고, 최근 단종됐었는데 다시 찾는 분들이 많으신지 다시 재생산에 들어갔다 하더라고요. 이 모델명은 정확히 제가 궁금하시면 알려드리겠지만 다 검색해보시면 아실 거예요. 이게 스마트 기능이 있는 모델이 있고 없는 모델이 있는데 저희는 스마트 기능이 있는 모델이에요. 저희는 아이들이 어리기 때문에 유튜브 같은 걸 많이 시청해야 돼서 스마트 기능이 있어요. 두께는 이 정도 되고, 저희가 따로 TV를 구입해서 코코넛 공장으로 보내서 설치를 해주신 거예요. 브라켓도 따로 루멘TV 전용 브라켓을 사서 보내주셔야지 이렇게 설치가 가능하시답니다. TV 아주 만족스럽습니다. 네, 손잡이. 이게 예전 모델에는 있었는데 최근 모델에는 없더라고요. 저희는 따로 부탁드려서 달았어요. 추가금은 지바 코코넛에 문의하시면 되겠습니다. 저희는 아이들이 어리기 때문에 필수였어요. 필수. 발판도 높고 차 자체도 높기 때문에 손잡이가 있어야지 아이들이 올라갈 수 있어요. 안 그러면 엄마 아빠가 계속 내려줬다 올려줬다 해야 됩니다. 그리고 네 번째, 이 박스 이름을 뭐라고 하지? 여보, 이 박스 이름이 뭐야?
울트라 박스.
울트라 박스.
피아마 자전거 술래랑 아니 피아마 자전거 캐리어랑 같이
정확한 이름은 저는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이거 저희가 옵션에 안 넣으려고 했는데 이게 꼭 필요하더라고요. 이걸 만약에 안 했다면 이 짐을 이동할 때는 캠핑카 실내 내부에 넣어놓고 도착해서는 꺼내서 세팅하고 그렇게 하려고 했었는데, 큰아이가 자전거 타는 걸 좋아해서 자전거 캐리어를 생각하다 보니까 자전거 캐리어만 하기에는 또 이 공간이 너무 아쉽고, 어차피 이 울트라 박스를 달려면 자전거 캐리어 그걸 설치해야 한대요. 옆모습은 이렇습니다.
최대 하중 뭐 이런 거는 검색해 보시면 <laughs> 아실 거예요. 그리고 다섯 번째, 여기는 화장실 쪽이에요. 화장실 쪽인데 여기는 외부 수납한 문이에요. 근데 아시다시피 이 공간이 넓지도 않고 문도 작고 아까 보여드렸다시피 TV 밑에 있던 장과 연결이 되는데 공간이 좁아서 글쎄요. 저희는 그렇게 실용성이 없는 것 같아요. 근데 그 옆에 문이 못 보던 문이 하나가 있죠. 이거는 저희가 따로 주문 오더를 넣은 건데 저희 변기가 고정식 변기가 아니고 이동식 변기다 보니까 신랑이 변기에 이제 오물통을 비우기 위해서 변기를 빼야 돼요. 근데 이제 저쪽 정문, 출입문, 주출입문으로 나갈 수 있지만 좀 더 용이하게 하기 위해서 신랑이 특별히 부탁드렸는데 물론 추가금은 있습니다. 변기 사이즈에 맞게 딱 맞게 문을 제작해 주셨어요. 근데 제가 원한 건 문을 오히려 크게 내서 아이들이 바닷가에서 해수욕하고 바로 일로 들어가서 목욕할 수 있는 그런 동선을 만들고 싶었는데 더 이상 문은 크게 제작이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집 앞 코코넛에서도 이 제작 과정이 너무 힘들었기 때문에 당분간은 오더를 받지 않는다고 해요. 그래도 원하시는 분들이 있으면 한번 문의해보세요. 그리고 다섯 번째인가요? 여섯 번째인가요? <laughs> 잘 모르겠습니다. 이제 이번에는 차량의 뒷좌석이에요. 여기도 저희가 특별히 오더를 넣은 게 있어요. 한번 확인시켜 드릴게요. 차 내부 굉장히 지저분합니다. 왜냐하면 저희는 5인 가족이고 짐이 아주 많아요. 일단 아이들이 탈 수 있는 카시트가 보이시죠? 근데 제가 정확하게 설명 못 드립니다. 미리 말씀드려요. 저는 전문 유튜버가 아닙니다. 보시면은 뭔가 다르신 점 느끼시나요? 보통 차량 뒷좌석에 리클라이너 기능이 없어요. 그래서 항상 이렇게 반드시 의자가 서 있죠. 근데 저희가 살짝 뒤로, 각도는 몇 도인지 모르겠습니다만 뒤로 눕혔어요. 아이들이 편안하게 기대서 갈 수 있게. 물론 어른들이 타도 편해요. 이 리클라이너가 가능했던 이유는 정확히는 모르겠지만 요 배터리인가 뭔가 요 은색 보이시죠? 박스. 코코넛에서 저 박스를 매립하기 위해서 어차피 의자를 한번 탈거해야 되나? 뭐 그런 과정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남편이 이제 그 탈거 과정에서 그럼 어차피 의자를 뗄 거면 이걸 조금만 뒤로 눕혀달라 이렇게 얘기했더니 무료로 해주시더라고요. 이거 카센터에 가서 따로 하시려면은 비용이 추가가 있습니다. 이게 서비스라면 서비스예요. 요 기능이 있어서 저희 아이들은 편안하게 이동을 합니다. 이 캠핑카 내부로 들어왔습니다. 저희가 특별히 오더한 거는 지금 설명드린 게 다인 것 같고, 그 다음에 저희가 이제 캠핑카 생활을 하면서 필요했던 용품들을 좀 설명해 드릴까 하는데 오늘은 제가 바빠서 이만 <laughs> 그건 다음에 업로드 하겠습니다.
한 가지 더 추가한 게 있는데 제가 깜빡했어요. 애 셋 낳으면 이렇게 됩니다. <laughs> 일단 저희는 아이들이 어리기 때문에 벙커베드에서 소파까지 높이가 꽤 있어요. 아이들이 떨어지면, 자다가 떨어지면, 놀다가 떨어지면 큰일 나기 때문에 추가한 게 있어요. 그거는 바로 안전망 네트, 낙하방지 매트입니다. 네트. 여기 지금 저희가 매트 밑으로 숨겨놨죠? 요 매트 밑으로 숨기니까 딱이에요. 요걸 꺼내서 설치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자, 제가 설치했습니다. 방법은 굉장히 쉬워요. 매트 밑에서 꺼내서 위에 버클을 채워주시면 끝! 조금 허술한 면이 없지 않아 있긴 하지만 그래도 없는 것보다 100배 나아요. 아이들이 여기로 떨어지지 않게. 이 그물망은 탄성이 있어요. 그래서 항상 저는 잘 때 이걸 꽉 조여준답니다. 만약에 매트를 깔지 않으시는 분은 없겠죠? 요라도 까시고 주무실 텐데 사용하지 않을 때는 버클을 풀러서 아까 저처럼 매트 밑에 숨겨놓으면 감쪽 같아요. 저는 이거를 설치한다고 했을 때 저 낙하방지 매트를 빼서 할 때는 어디다 보관을 해야 되나 고민을 많이 해서 돌돌 말아놔야 되나 고민을 많이 했는데 매트 밑으로 숨기면 깔끔하게 안 보이지 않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아래쪽은 설치가 이렇게 돼 있어요. 이게 또 빠졌네. 이게 자주 빠지더라고요. 이렇게 아까 보셨던 것처럼 매트 밑으로 무드등 있고요. 마지막으로 저희가 이거는 그냥 소소한 팁인데 아이가 많은 집들은 특히 이런 리모컨 아이들 정말 좋아하죠. 이런 거. 하지만 만지면 안 되는 그런 기능들도 있기 때문에 위험한 내용도 있기 때문에 아이들이 만지면 안 돼요. 특히 이거 어닝 이런 거는 바람 부는 날 피면 큰일 납니다. 이런 거를 문 위에, 캠핑카 문 위에 아이들이 닿지 않는 곳으로 다 몰아서 올려달라고 했어요. 그걸 따로 말씀 안 드리면은 저 맥스팬 쪽으로 아마 설치가 됐던 것 같은데 이런 것도 캠핑카를 구매하실 때 꼭 말씀해 주세요. 아이가 있는 집이라면. 어른들만 사용하신다면은 쓰기 편리한 위치에 다시는 것도 좋지만 아이들이 있다면 이렇게 손이 닿지 않는 안전한 곳에 몰아서 설치하면 좋을 것 같아요. 맥스팬 같은 경우에 저희가 저 리모컨도 여기에 달아달라고 말씀드렸는데 깜빡하셨대요. 그래서 여기다 달아두셨는데 아이들이 만지고 난리가 났죠. 그래도 하나만 저기 있기 때문에 제가 잘 살펴볼 수 있어요. 근데 맥스팬 같은 경우에는 저기 위치에 두는 것도 나쁘지 않았던 게, 벙커베드에서 아이들과 잠을 잘 때 특히 저희는 안전망이 있기 때문에 왔다 갔다 하기 쉽지가 않아요. 안전망 옆에 이제 공간으로 나와야 되는데 어른들은 그 공간이 좁기 때문에 나올 수는 있지만 쉽지 않아요. 특히 밤에 이제 밤 잘 때 깜깜하고 어두울 때는 위험하기도 하고요. 근데 맥스팬 리모컨이 저기 있으니까 자면서도 조절할 수 있고, 맥스팬은 아이들이 있으니까 환기를 자주 시키거든요. 그래서 저 위치에 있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해요. 또 하나 말씀드릴 거는 이건 다음 리뷰 때 말씀드리려고 했는데, 지금 이 컨트롤 패널이에요. 여기 보시면 캠핑카에 대한 모든 컨트롤을 할 수 있는 패널이에요. 이게 원래는 제가 설명 듣기에는 TV 밑 이 공간으로 들어간다고 알고 있었는데, 그래서 저희도 당연히 그렇게 되는 줄 알았는데 출고하고 보니까 이 위치에 있더라고요. 아이들이 엄청 만집니다. 제가 저것 때문에 너무 피곤해요. 그리고 이제 소파에 기대서 앉을 때 이 터치 인식이 너무 잘 되다 보니까 제 머리카락으로도 눌리고 아이들이 오면서 내리면서 발로도 누르고 껐다 켰다. 저게 좀 아쉬운 부분이에요. 이상 코코넛3 저희가 실사용하고 있는 차에 대한 짤막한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궁금하신 내용은 댓글을 달아주세요. 제가 대답해 드릴 수 있는 거, 보여드릴 수 있는 거, 알려드릴 수 있는 거는 최대한 알려드리겠습니다. 몇 가지 편의용품이라고 해야 되나? 캠핑카에서 꼭 이것만큼은 필요했다. 이거는 정말 쓰기 편하더라 하는 거는 다음 편 리뷰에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이상 리뷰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꾹꾹! <laughs>